벌어졌기 때문이다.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 울진 삼척 무장공비 사건 이후 최대 군사작전이 진행되는 동안 사람들의 눈에 낯선 병사들이 보였다. 당시 동해안은 폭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었다. 폭풍주의보가 내려진 해상에서 침투 잠수함의 수색과 예인 작업을 진행하는 검은 옷의 병사들. 그들은 바로 해군 특수부대 요원들이었다. 검은색 잠수복에 자신을 숨긴 채 위험하기 그지없는 수중 수색 활동을 벌이는 병사들. 사람들은 이들을 최강의 병사라 부른다. 이들은 과연 어떤 능력을 지닌 사람들로 최강의 병사로 불리어지고 있는 것일까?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한반도. 우리나라에서 해군의 역할은 단순히 영해를 지킨다는 개념만이 아니다. 해상 수송로 확보와 더불어 대외 진출의 교두보를 확보해야 하는 또 다른 임무도 있다. 그런 해군에는 단 한 척의 전투함 없이 최강의 부대로 불리는 부대가 있다. 부대원 전원이 해군 UDT, SEAL, 이오디 요원으로 구성된 해군 특수전 부대가 바로 그것이다. 그들은 불가능이 없는 사나이들로 알려져 있다. 이들은 정규전 작전이 불가능한 지역에서 적의 전쟁 능력을 떨어뜨리고 아군의 작전을 돕는 병사들로 군사작전을 벌이는 소수정예의 군인들. 이들은 그 작전 능력과 현재 등 모든 것이 베일에 쌓여 있다. 하지만 이들은 냉전시대 이념의 최일선에서 수없이 극비 작전을 행하여 온 병사들이다. 그 작전들은 일반에 알려지지 않은 것이 대부분이며 후에 전사에도 기록되지 않을 만큼 철저한 베일 속에 마치 바닷속 깊은 심연에서 사라지듯 활약한 것이다.
남북이 극단의 대치 상태로 치닫던 지난 육십팔 년 일월 말 동해안 북단의 해군 공공기지. 이 기지에는 일단의 낯선 병사들이 나타나 끝없는 침투 파괴 훈련을 거듭하며 곧이어 전개될 작전을 대기했다. 그러나 이 작전은 실행 직전 취소했다. 그들은 바로 UDT 요원들이었던 것이다. 작전의 개요는 간단했다. 북한군에 피랍된 미 해군 정보함 푸에블로호를 다시 탈환해 귀환시키는 것이었다. 단 한 척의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작전을 벌일 때면 항공모함을 비롯해 해군의 모든 함정을 동원할 수 있는 부대. 그들이 바로 해군 특수전 부대 요원들. 군사 전문가들은 이들을 진짜 프로 군인들이라 칭한다. 금세기 들어 양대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인간은 지금까지의 병사와 다른 개념의 병사들을 숱하게 탄생시켰다. 새로운 병기와 장비의 출현으로 병사들은 그 작전 범위가 새로운 지역으로 확대됐기 때문이다. 그 전장의 영역은 주로 하늘과 바닷속으로 넓어졌다. 항공기가 하늘을 전장터로 삼음과 동시에 바다에서도 해상에서 벌어지는 전함과의 전투 못지않게 수중전을 벌이기 시작했다. 잠수함과 잠수병이 탄생한 것이다. 대량 파괴와 대량 소모전의 한가운데 탄생한 이 병사들은 지금까지의 병사와는 다른 개념의 전투력을 가져야 했다. 단순히 땅에서 이루어지던 전투가 하늘과 수중으로까지 확대되자 전투는 그 전장에 알맞는 병사들을 필요로 했던 것이다. 항공병과들은 능수능란하게 기계를 다룰 수 있어야 했고 공중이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체질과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만 했다. 항공기에 의한 폭격과 이를 요격하기 위한 또 다른 개념의 전술 전략도 필요하게 됐다. 이런 상황은 바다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잠수함의 출현은 새로운 전술과 전략을 가능케 하여 해상 침투로 적의 기선을 제압하고 적의 수중 침투를 방어할 수 있는 병사를 필요로 하게 됐다. 그리고 더욱 전술이 발달함에 따라 이제는 육해공을 무대로 활동할 수 있는 전천후 전투원을 필요로 하게 된 것이다. 해군 특수전 부대는 바로 그런 수많은 전쟁의 발생으로 인한 전술 전략의 필요성에 의해 생긴 병사들이다.
해군 특수전 부대를 일컫는 SEAL이란 바다를 뜻하는 sea와 공중을 뜻하는 에어, 그리고 땅을 일컫는 랜드의 머리 글자를 따서 붙인 이름이다. SEAL 요원들은 공중 침투는 물론 수중 수색 정찰, 그리고 육지에서의 작전 능력을 갖춘 전천후 병사들이다. 한국전쟁 당시 미국 해군 특수부대의 활약을 경험한 한국군은 천구백오십사 년 여덟 명의 장교들이 미국 UDT 교육을 수료하면서 해군 특수부대의 역사가 시작됐다. 이들은 이듬해 삼백 명의 지원자를 뽑아 이십육 명의 해군 특수전 요원을 양성시킴으로써 본격적인 해군 특수전 시대를 열은 것이다. 그리고 육십 년대 이들을 소재로 한 영화가 제작되어 일반에게 그 존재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들 해군 특수전 요원들의 훈련 사항과 작전 능력은 베일에 가려져 있다. 다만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칠십오 년까지 월남전에 참가하여 실전 경험을 쌓았고 수많은 비밀 작전으로 특수전 부대의 필요성을 인식한 군 지휘부에 의해 수중폭파대에서 전천후 특수 타격 임무인 SEAL 개념이 추가됐다. 그리고 최근에는 거기에 수중 폭발물 처리팀과 대해상 테러 임무가 합쳐진 일당백의 용사들이 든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뿐만 아니라 확고한 국가관과 사생관은 이들이 단지 전투기계가 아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단 한 번의 작전의 승부를 결정짓는 특수전 부대의 작전 성격상 대원들은 끝없는 반복 훈련과 고강도의 훈련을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병사로 길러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들의 훈련에는 현대 스포츠 의학과 인간 심리학, 각종 화기 조작법과 외국어 습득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국 해군 특수전 부대의 교육 내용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다. 그 과정 자체가 군사 비밀에 속하기 때문이다. 다만 한국 해군 특수전 부대의 성장 과정이 미 해군 특수전 부대의 영향을 받았다는 점에서 그들의 훈련 과정을 어렴풋이 짐작해 볼 수 있을 뿐이다. 미 해군 특수전 교육대의 경우 구 주간의 기초훈련, 칠 주간의 잠수훈련, 구 주간의 육상훈련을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 기간 동안 그들은 다양한 전투 기술과 폭파, 통신, 의무, 격투술 등 작전 능력을 높이기 위한 훈련을 받는다. 이런 특수전 교육 중에서 그중 가장 힘든 훈련이 체력 훈련 중에 있는 지옥주 훈련이다. 이 지옥주란 그 훈련이 혹독하기로 유명해서 붙여진 별칭이기도 하다. 기초과정 마지막 주 밤부터 시작되는 이 훈련은 첫날 훈련 복장 그대로 백삼십이 시간 동안 한순간의 수면도 없이 인간의 극한을 넘는 훈련을 거듭하는 것이다. 특수전 요원들은 이 지옥주 훈련을 일반 군인과 특수전 요원들의 분기점이라고 한다. 이 훈련은 야간에 부대 부두에서 바닷물에 뛰어들어 두 시간 동안 저수온 적응 훈련을 받는 것으로 시작된다. 그리고 미 해군 특수전 부대에서 자체 개발한 체조와 구보, 고무보트 조정 훈련, 수영 등이 쉴 틈 없이 이어진다. 무게 팔십오 킬로그램의 아이비에스는 이들이 훈련하는 동안 끝없이 그들을 수송하고 이동 장소마다 따라가는 괴로운 훈련 도구이자 떨어질 수 없는 친구이다. 지옥주 기간 이들의 아이비에스의 평균 시속은 사 노트. 그러나 특수전 훈련이 끝나면 시속 팔 노트까지 올라간다. 이 지옥주 동안 빼놓을 수 없는 훈련이 갯벌 훈련이다. 특수전 요원들의 이기심과 수치심을 없애기 위해 벌이는 이 훈련에서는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존 본능과 팀을 위한 협동심을 길러준다. 이 지옥주 동안에는 또 식사마저 고무보트를 머리에 이고 실시하는 진풍경이 벌어진다. 식탁에 앉아 식사를 하면 졸음으로 이내 쓰러져 다음 훈련을 따라가지 못하고 낙오되기 때문에 생긴 방법이다. 인간의 신체와 정신을 최악의 상황에 빠뜨려 정신력과 체력으로 극복하는 능력을 키우는 이 훈련은 그러나 매우 과학적이면서 체계적인 방법으로 짜여져 있다.
지옥주 훈련이 끝나고 나면 본격적인 특수전 교육에 돌입한다. 잠수, 사격, 폭파, 정찰, 생존 등 특전 전술을 익히는 것이다. 그리고 이들의 교육 중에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후반기에 있는 한라산 정복이다. 아이비에스를 머리에 이고 구보로 올라가는 이 훈련은 병사들에게 정신력을 키우고 그동안 본인도 모르게 늘어난 신체적 발달을 확인시켜줄 수 있는 교육 방법 중에 하나다. 이런 과학적이며 군사체력학에 기초돼 진행되는 훈련으로 인해 교육을 수료한 특수전 요원들은 교육받기 전보다 열 배 정도의 체력 향상을 가져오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들 해군 특수전 요원들은 자신들만의 체조와 구보 방법을 가지고 있다. 이들의 구보 능력은 전속력으로 이십 킬로미터를 주파하기도 한다. 이 속도에는 산악 구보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한반도의 군사분계선 위로는 세계 최대의 특수부대 밀집지역으로 알려져 있다. 바로 북한군의 특수전 병력이 십오만 명이나 있기 때문이다. 북한은 이십구 개 여단의 병력을 특수전 병력으로 양성하고 공정경보병 여단, 상륙경보병 여단, 경찰 여단 등으로 편성 운영하고 있다. 이들은 지원자로 구성되며 사병 출신은 하사관으로, 하사관은 장교로 임관되어 십일 년에서 십이 년간 근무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들은 전쟁 발발 시 전후방에 침투하여 각 군단의 저격 여단과 연계작전을 수행하며 필요시에는 자살 특공대로까지 투입할 수 있는 병력으로 알려지고 있다.
놈 그대로 육탄이 되려는
이들 특수전 병력들은 어릴 때부터 별도의 교육과정을 받아 육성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그들의 침투 수단으로 에이엔투기와 잠수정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이런 북한군의 특수전 부대 운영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으로 한국군 역시 여러 형태의 특수전 부대원들을 양성하고 있다. 그런 특수전 요원 중에서도 해군 특수전 부대원들은 최정예의 군인으로 북한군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력으로 전해진다. 해군 특수전 부대원들은 육해공 어디서나 작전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들 병력은 통일 후에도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 실정에서는 더욱 양성해야 할 군사 요원으로 검토되고 있다.
둘, 셋, 넷.
해군 특수부대 요원들의 작전 개념은 은밀한 기동, 신속한 작전, 그리고 전격적인 타격력을 생명으로 한다. 이를 위해 이들은 끝없는 반복 훈련과 극한 상황 속에서 작전 능력을 배양한다. 그래서 해군 특수부대원들은 그림자 없는 사나이 또는 전설에 쌓인 병사들이란 별칭으로 불리기도 한다. 이들의 무장 역시 일반 전투 보병과 다르다. 삼점사가 가능한 소구경 화기, 팀원의 의사소통이 가능한 인터컴 등은 기본이고 그 외 무장은 비밀에 쌓여 있다. 그리고 이들 작전팀 중에는 폭약 전문 요원이 들어있는 것도 이들의 성격을 잘 말해준다. 한반도 실정에서 이들보다 훌륭한 특수전 요원은 없을 것이다. 오늘날 세계 각국은 특수전 요원들 양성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다. 전쟁의 개념이 단순한 전술에서 최정예 요원에 의한 단기 실전과 전격전 성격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시대의 흐름은 앞으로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다. 이를 위해 미국의 경우에는 비정규전 외에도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해군 특수전 요원들의 작전 능력이 육해공 전역을 무대로 하고 있고 수중훈련의 특수성은 이들만이 해결해낼 수 있기 때문이다. 이들의 해상 침투는 인근 해역까지 고속 침투를 통한 접근, 그리고 근거리 은밀 침투를 생명으로 한다. 이들은 그들의 작전 능력에 따라 대형 함정도 단 몇 사람에 의해 파괴되는 가장 경제적인 인간 병기이기도 하다. 오늘날 해군의 특수부대는 군사작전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항만의 암초 제거나 방조제 공사 시에 민의 요청에 의해 이들이 출동해 작전을 벌이고 있는 것이다. 이는 해군 특수군 부대 역시 새로운 변화를 겪고 있는 것이다.
해군 특수전 요원. 이들을 두고 최강의 용사들이라고 부르는데 이의를 다는 사람은 없다. 특수전 교육을 수료하고 나면 미국의 경우 낙하와 잠수 기술은 물론이며 완전 무장한 채 오 점 육 킬로미터 산악을 이십팔 분 만에 주파하며 그들의 구보력은 단숨에 오십 리를 이어갈 수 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들은 삼 점 육 킬로미터를 장비를 착용한 채 칠십 분 이내 헤엄쳐갈 수 있으며 각종 적성국 무기를 다룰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각 분야별로 최고의 전투 기술을 습득하고 있으며 외국어 능력 역시 겸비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인간의 체력을 열 배 이상 낼 수 있는 병사들. 특수전 요원들은 현대 스포츠 과학과 전투과학이 함께 만나 만들어내는 새로운 프로 전투원들이다. 이들은 인간이 가장 훌륭한 병기라는 신념을 몸소 실천하며 불가능에 도전하는 또 다른 이카로스들인 것이다. 이들에 대한 많은 신화적인 이야기들은 그들 신분이 그러하듯 아직도 베일에 쌓여 있다. 그러나 베일에 가려진 이들의 능력 속에는 단 하나 공통적인 요소가 있다. 그것은 해군 특수전 교육에 도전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남과 같지 않으려는 사나이들로 자신은 최고의 군인이라는 자존심이 살아 숨쉬며 어떤 난관에도 굴하지 않고 맡겨진 작전과 임무를 해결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그들 핏속에 넘쳐 흐른다는 것이다.